오이도에 있는 거랑 대야동에 있는 건데 그 두 채를 전세로 만약에 돌렸다. 그때 부동산에서 전세로 하자고 여러 군데서 문의가 왔거든요. 전세로 하시라고. 그러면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었어요.
네.
대야동 같은 경우는.
풀피.
네, 근데 그때 무서워서 안 했거든요. 이거 역전세 맞으면 나 감당 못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난 싫다고 공실돼도 좋으니까 일단 월세로 세팅해달라 라고 해서 버텼어요.
어, 어,
그때 전세 세팅했으면 저 이번에 역전세 맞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이번에 빌라 다 126%로 줄이면서 그것도 아마 공시가 워낙에 낮으니까 무조건 역전세거든요. 그랬으면 저 힘들었겠죠. 네, 그때 월세 안 했으면.
맞아요. 그럼 오늘 얼굴을 못 봤을 수도 있죠. 그리고 지난주에 낙찰받았던 물건도 내게 아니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갖고 갈 수 있는 힘이라는 거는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하냐면, 제가 혹시라도 그거를 전세로 갖고 있거나 아니면 그냥 보유를 하고 있는 물건이라고 하면, 지금 재개발 예정된 것들이 공사비 지금 올랐다고 하면서 지지부진하고, 제 것도 제일 빠른 데가 성남 쪽에 하나 있는 데가 제일 진도가 빠른 데인데 거기도 뭐 계속 싸우고 있단 말이야, 조합원들끼리. 근데 그게 뭐 언제 되겠나라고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제가 만약에 그거를 보유만 하고 있었다 그러면 자꾸 관심 가지면서 계속 조합 사무실에 들락날락 하면서 이거 언제 되는 거냐, 이거 지금 팔면 얼마냐, 이거 진짜 될 수 있는 거냐라고 계속 관심 가지면서 물어볼 것 같다고 생각이 좀 드는데, 지금 개발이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다 월세를 받고 있으니까 그거를 기다리는데 힘이 조금 더 생긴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개발은 된다면 좋은 거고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요 마음 자세가 저는 가장 이 월세 투자의 장점이 아닌가라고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어쨌든 네. 그래서 한번 세팅이 되면 약간 신경을 많이 안 써도 되잖아요. 그냥 세입자 나간다고 할 때, 뭐 고장났다고 할 때, 그때 정도만 이제 손봐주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월세 밀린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월세 밀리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아직 없었거든요.
그렇죠. 어, 어,
근데 만약에 제가 그때 대출이 막혀서 오이도에 있는 거랑 대야동에 있는 건데 그 두 채를 전세로 만약에 돌렸다. 그때 부동산에서 전세로 하자고 여러 군데서 문의가 왔거든요. 전세로 하시라고. 그러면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었어요.
네.
대야동 같은 경우는.
풀피.
네, 근데 그때 무서워서 안 했거든요. 이거 역전세 맞으면 나 감당 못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난 싫다고 공실돼도 좋으니까 일단 월세로 세팅해달라 라고 해서 버텼어요.
어, 어,
그거 만약에 그때 전세 세팅했으면 저 이번에 역전세 맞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전세 가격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할 때쯤이 아니었나 생각이 좀 들어요.
<laughs> 네, 맞아요. 이번에 빌라 다 126%로 줄이면서 그것도 아마 공시가 워낙에 낮으니까 무조건 역전세거든요. 그랬으면 저 힘들었겠죠. 네, 그때 월세 안 했으면.
맞아요. 그럼 오늘 얼굴을 못 봤을 수도 있죠. 그리고 지난주에 낙찰받았던 물건도 내게 아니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뭐 월세 투자가 이상적이다라고 얘기한다기보다 저도 어떻게 보면 지금 38채를 갖고 오고 저도 지난달에 낙찰을 받고 꾸준히 갈 수 있었던 거는 그 시기와 상관없이 이 월세 가격 변동률은 상대적으로 덜 하기 때문에 영원히 안 떨어질 거야, 무조건 우상향이야, 이거에 대한 내가 100% 자신감이라기보다 전세나 매매 가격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편차가 덜 하다 보니까 안정성에 있어서는 충분히 장점이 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선생님 말씀이 되게 공감이 되는데, 저는 아쉽게도 월세 밀리는 세입자는 되게 많긴 한데 <laughs> 보증금이 있다 보니까 한두 달 밀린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대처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한 번 세입자가 들어오면 집 수리를 해달라 민원이 들어왔을 때 뭐 내가 달려가서 수리를 직접 페인트 칠을 한다거나 도배를 한다거나 누수로 실리콘을 쏜다거나 하는 일은 없는 거고, 사람만 연결해서 불러들이면 되는 거니까 그것도 몇 번 해놓으면은 또 거기서 연락 올 가능성이 또 줄어들다 보니까 다른 일에 신경 쓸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좀 되는 것 같아.
맞아요.
저도 한 채 한 채 이렇게 늘리다가 지금 38채가 된 거라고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선생님이 직접 경험해보고 느껴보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선생님 5채 갖고 있는 거랑 내가 38개 갖고 있는 거랑 에너지를 쓰는 거에 있어서는 당연히 제가 더 개수가 단순히 많다 보니까 신경 쓰는 게 있겠지만 5개에서 40개 정도라고 8배 차이의 에너지를 써야 된다? 그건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렇지 않았다면 내가 물건을 최근까지 낙찰을 받았을까? 라는 게 어쩌면 나는 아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최근에 낙찰 받은 게 있다고 하는 경우면 그게 내가 행동으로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되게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다행스럽게도 선생님 아까 말씀하신 거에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월세 쪽에 치우친 사람이다 보니까 월세 투자하는 사람들을 좋아할 수밖에 없잖아요. 나랑 비슷하게 가는 사람들을 당연히 좋아하는 거잖아.
그렇죠.
아까 분양권과 단기 매도를 얘기했을 때 아 선생님이 다른 쪽으로 가려고 하나? 라는 생각도 했는데, 아 그게 결국에 <laughs> 월세 투자를 하기로 한다 그러면 아 그래도 마음이 제 입장에선 제가 그 기준이 될 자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조금 먼저 해본 입장에서는 그래도 안정적으로는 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전 좀 드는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월세를 늘리려면 시드가 필요하니까 제가 사실 작가님한테 교육받고 그 뒤로 되게 여러 개를 교육을 받았거든요.
아 그렇죠.
교육비에 좀 많이 돈을 썼는데 <laughs> 지분 투자도 들어보고 지금 최근에는 공매 투자도 듣고 있고, 제가 간이 크진 않아가지고 무작정 도전?
아 그랬구나. 네.
이런 거 잘 안 해요.
아,
못 해요, 그런 거를. 법인 그것도 할 때도
아, 그러니까 그게 좀 안 어울리는 거야.
그 한 달을 시세조사하고 한 달 동안 분양 사무실 하는 분들 말이 맞는지 막 자료 뒤져가면서 막 찾아보고 인구수 찾아보고 막 거기 일자리 찾아보고 거기 유동인구 찾아보고 다 찾아봤어요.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아,
다 찾아보고 아 그래 이거는 월세가 나올 수 있는 집이겠다. 그러면은 이자가 이만큼 된다 하니까 뭐 미래까지는 알 수 없는 거고 현재로서는 분양 사무실 팀 얘기가 맞네.
음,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네 라는 판단이 들 때까지 한 달이 걸렸거든요. 한 달 동안 <laughs> 고민하고 고민하고.
음.
최근에 공매 듣는 것도 경매를 해봤으니까 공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도 지금 공매 수업 사실 굳이 뭐하러 <laughs> 어, 음,
근데 안 해봤어. 안 해봐가지고 원비드 아이디도 있고 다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클릭을 안 해봤잖아요.
아,
그리고 뭐 경매를 했지만 권리 분석 이런 거를 내가 100% 자신 있게 완벽히 알아서 하는 거야 라는 단계는 아니거든요.
음, 어, 어,
네 채, 다섯 채 했지만 아직까지 사실 빨간 줄 있는 건 해본 적 없고 그냥 다 빨간 줄 아닌 거 그냥 부동산만 보고 들어간 거지 빨간 줄 있으면 패스했거든요.
어, 음, 음.
위반 건축물도 아직 낙찰 한 번도 안 받아봤고 대항력이 있어서 이거를 인수되는 조건인지 아닌지를 막 분석하면서 이건 들어가 봐야지 해서 낙찰 받아본 경험도 없고 아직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근데 그거를 선뜻 입찰하기가 무서워요.
네, 무서워서 경매는 더군다나 경매지에서 올려준 것도 없잖아요.
불편하죠.
네, 와이프한테도 나도 아는데 이거 할 줄 알아. <laughs> 나도 할 수 있어. 내가 한다면 할 수 있는 거 아는데 조금만의 리스크가 나는 무섭다.